안녕하세요. 지금 유산소하고 이제 집 들어가기 전에 잠깐 켰습니다. 어, 지금은 비는 안 오는 것 같고, 네. 다들 즐거운 연휴를 보내셨나요? Hi. 명절 음식은 못 먹었는데 사실 제가 평소에도 떡을 자주 먹다 보니까 떡은 진짜 많이 먹었어요. 집에 있는 거. 저는 깨소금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내일은 드디어 경주를 갑니다. 내일 경주 가고, 내일 경주 오시는 분들 조심히 오세요. 내일 공연이 긴장되냐고요? 긴장되는 건 없는데 어떻게 더 죽여주는 무대를 해야 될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. <laughs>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. 맞아요. 갑자기 쌀쌀해졌어요, 날씨가. 이번 추석 연휴 때는 날씨가 좀 전체적으로 흐리고 계속 그랬는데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는 그런 날씨 <laughs> 좋아합니다. 다음 주부터 추워지겠지? 그치? 음. 그래요.
몸이 너무 뻐근해가지고 아, 쉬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서 유산소를 좀 하러 나왔고, 근데 날씨가 선선해서 좋다. 음. 요즘에는 계속 팬미팅 준비하면서 그러고 지내고 있고, 추석 내내 그렇게 지냈고, 음. 내일은 스테이랑 항로 두 곡 부릅니다. 이런 날씨 조심해야 돼. 갑자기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라서 여러분들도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. 열 곡을 부르라고? <laughs> 나도 부르고 싶지. 사람들 많이 팬으로 만들고 오라고요? 알겠습니다. 다 <laughs> 쉽진 않겠지만 <laughs> 즐기고 오겠습니다. 아니, 맨날 도시락을 먹은 건 아니고요. 네. 그건 아니고 이것저것 먹기도 했죠. 시험 전날 괜찮아. 시험 잘 보고. 맛있는 거? 맛있는 거 뭐 먹었지? 맛있는 거? 그냥 떡도 맛있고, 어, 뭐 먹었지? <laughs> 뭘 먹었지? <clears throat> 유부초밥도 한번 만들어 먹었고요. 음, 그랬어요. 유부초밥은 <laughs> 누구든 다 만들 수 있습니다. 음. 아무튼 여러분들 연휴가 이제 끝나서 다들 마음이 썩 좋지만은 않을 텐데, 그래도 하루만 버티면 또 주말이니까요. 네, 다들 푹 쉰 만큼 또 열심히 일하고 밥 잘 챙겨 먹고 감기 조심하세요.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또 내일 뭐 계속 소식 전하겠습니다. 내일 아침 일찍부터 부지런히 움직여야 되니까 네, 라방도 키고 할게요. 알겠죠? 다들 푹 쉬고 내일 경주 오시는 분들 조심히 오시고 내일 만나요. 안녕.